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한려수도 여수바위솔입니다. 유치님들 귀한 발걸음에 감사드립니다. 민족 대명절인 추석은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풍성하게 잘 보내셨나요? 고물가에 한 번쯤 놀라셨으리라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항아리 뚜껑에 생명토를 얹어 이끼를 덮고 괴석을 얹어 디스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길라움스와 갤럭시를 식재해 볼 텐데요. 여러분도 함께 식재해 볼까요? 먼저 항아리 뚜껑에 깔, 깔판을 올려주고요. 지금 이 항아리 뚜껑은 어, 제 손으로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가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정 진주 바위솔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먼저 음, 대립 난석을 어, 밑에 깔아보았습니다. 그 위에 잠시만요. 아, 오늘 음, 이 항아리 뚜껑과 음, 항아리 예, 반지, 어, 반지 세 개 세트를 그, 구, 구매를 했는데요. 어, 이 항아리 반지와 괴석을, 괴석과, 어, 이 떠내려온 나무 조각으로 디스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다 먼저 음, 생명토로, 어, 채워보겠습니다.
생명토를 잘, 예, 다져서, 어, 이렇게 좀 볼록하게 좀 만들어 볼게요. 음, 괴석을 얹어 볼까요? 항아리 옆에다가 얹어 보겠습니다. 좀 되고 완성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 자, 이 고목도 좀 하나 얹어 볼까요? 이렇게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항아리 그 생, 생면토를 얹은 이후에 이끼를 얹어 보겠습니다. 자, 이끼 밑에 있는 이 부속물은 좀 털어내 주시고요.
아랫부분 먼저 덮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음, 다져 주십시오. 그래야지 생명토와 이끼가 어, 붙겠죠. 음. 이렇게 안으로 좀 모아줍니다. 이끼는 어, 항아리 뚜껑 밖으로 어, 나오지 않게끔 안으로 어, 쏙쏙 집어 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끼가 들떠버립니다. 자, 여기에서 어, 이 그 괴목은요, 어, 저희가 그 여행길에 어, 동해바다에서 어, 주운 것입니다. 한번 디스플레이 해볼게요. 자, 이젠 어, 길라운수 어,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어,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죠. 예, 이것을 어, 한번 식재해 볼게요. 어, 한 이거 어, 어, 하엽을 다듬고 어, 한 이틀 정도 그늘에서 말린 것입니다. 자, 심어 볼게요. 자, 자구들을 어, 자구가 이렇게 딸려 나오네요. 어, 이렇게 음. 이, 어, 길라임스도 자구가 많이 달려있죠? 음, 새끼가 지금 많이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음. 어, 떼지 않고 아직 그 어리니까 떼지 않고, 음, 그냥 어미모에 붙여서, 어, 식재해 보겠습니다. 자, 좀 눌려주시고, 아, 방향을 이쪽으로 좀 틀어줘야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이, 떨어져 버렸네요. 음, 여기가 좋을까요? 이끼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자, 어, 길라임스와, 길라임스와, 어, 갤럭시를, 어, 이 항아리 뚜껑에, 어, 식재해 보았는데요. 어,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 아름답습니까? <laughs> 제 눈에는 이뻐 보입니다. 어, 가을이, 에, 이렇게 익어가면은 이 우리 그 바위솔들도, 어, 물이 예, 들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어, 항아리, 어, 일 탄은, 어, 여기서 그 마무리하고요. 다음, 음, 이 탄에서 어, 만나 뵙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